세계에서 가장 아찔한 짚라인 TOP 십. 여러분은 하늘을 가르며 바람을 가슴으로 때려 맞는 짜릿한 순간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발끝 아래로 펼쳐진 절벽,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높이, 그리고 떨어질 듯 날아가는 그 느낌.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아찔한 짚라인 TOP 십을 소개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도 하나쯤 있지 않나요? 십 위 스페인 라올라 짚라인. 유럽 유일하게 국경을 넘어 날아가는 짚라인. 스페인에서 출발해 포르투갈에 착륙합니다. 타자마자 타임머신 탔다는 말이 나오는 건 시차가 바뀌기 때문. 구 위 두바이 마리나 엑스엘아이엔이. 초고층 빌딩 사이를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날아가는 경험. 아래로는 요트와 슈퍼카가 줄지어 있어 럭셔리와 아찔함을 동시에 맛봅니다. 팔 위 남아공 선시티 짚라인. 세계 최장급 이 킬로미터를 직선으로 질주합니다. 이 분짜리 자유낙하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죠. 칠 위 멕시코 코퍼 캐니언. 그랜드 캐니언보다 더 깊은 협곡 위를 가르며 끝없이 이어지는 산맥 풍경이 영화 세트장 같습니다. 육 위 미국 하와이 카우아이 짚라인. 영화 주라기 공원 촬영지였던 밀림 위를 가로지르는 코스. 공룡이 나타날 것 같은 생생한 풍경이 특징. 오 위 스위스 그린델발트 퍼스트. 알프스 설산을 가르며 날아가는데 겨울엔 눈꽃, 여름엔 초록빛 초원이 한눈에. 스위스식 아찔함이 따로 있죠. 사 위 태국 치앙마이 정글 플라이트. 무려 서른세 개 코스를 이어달리는 정글 짚라인. 중간에 나무 위 카페에서 쉬는 경험은 오직 여기서만 가능합니다. 삼 위 미국 라스베이거스 프리몬트 스트리트. 도심 네온사인 위로 날아가는 짚라인. 마치 사이버펑크 게임 속 주인공이 된 기분. 이 위 필리핀 다호 짚라인. 몸을 슈퍼맨 자세로 눕혀 하늘을 나는 기분을 주는 코스. 실제로 현지 엠지들 사이에서 인생샷 성지로 불립니다. 일 위 푸에르토리코 토로베르데 짚라인. 세계 최장 최고 속도. 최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며 바람이 얼굴을 때리는 순간 공포와 해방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이건 진짜 날았다라는 감탄사가 절로. 바람을 가르고 하늘을 달린다. 단순한 액티비티가 아닌 인생샷과 버킷리스트가 동시에 되는 곳들만 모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짚라인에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